청소 아줌마 함부로 대하던 예비 사위. 약혼식 날 보고 경악했습니다.
오빠, 우리 엄마가 회장이야. 내일 약혼식에서 만나.
뭐 뭐라고? 저기 정말 몰랐어.
그 한마디로 삼 년 연애와 회사 생활이 동시에 끝났습니다.
아줌마 수고하세요.
처음 한 달 박민수는 괜찮은 청년이었습니다. 저는 육십 대 청소 아주머니로 변장해 딸의 남자친구가 다니는 우리 계열사에서 일했죠. 딸 지혜가 민수에게 부모님 직업을 말하지 않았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하지만 두 번째 달부터 민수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.
아줌마, 여기 커피 좀 치워요. 바쁘다고.
나이 많은 어머니뻘 되는 사람에게 반말을 하더니 복도에서 밀치고 청소 중인 화장실에 담배꽁초를 버리고 나왔습니다. 지금 대리인데 딸이랑 결혼해서 나중에 회사를 책임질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끔찍했습니다. 삼 개월 후 저는 딸에게 민수의 행동을 모두 말했습니다.
지혜야, 민수가 회사에서 청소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대하는지 봤어. 정말 싸가지가 없더구나.
엄마 정말요? 믿을 수가 없어요.
딸은 충격을 받았고 그날 밤 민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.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.
오빠, 우리 엄마 사실 회장이야. 내일 약혼식에서 만나.
다음 날 약혼식장, 민수는 입구에서 저를 봤습니다. 회사에서 매일 보던 그 청소 아줌마가 정장을 입고 서 있었죠. 예비 장모님이자 회장이었던 겁니다. 민수는 얼굴이 하얗게 질려 있었죠.
저, 저기 죄송합니다. 정말 몰랐습니다.
삼 개월간 당신 행동 다 봤어요. 제가 뭘 믿고 당신 같은 사람에게 딸을 보내겠습니까?
저는 물잔에 담긴 물을 민수 얼굴에 부었습니다. 그리고 그날로 회사에서도 해고했죠. 딸은 상처를 씻고 일 년 뒤 대기업 재벌 삼 세와 연애를 시작했습니다. 그 후 결혼해서 지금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죠. 사람의 진짜 인성은 아무도 보지 않을 때 자신보다 약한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 오늘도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다음 사연도 함께해요.